내 백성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가을 하나님께서 중보 기도자를 찾으십니다. 사랑하는 교우를 위해, 거룩한 교회를 위해, 나라와 열방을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중보 기도자가 필요합니다. 이번 십칠 기 중보기도학교는 이십 일과 이십일 일 고명진 담임 목사, 중보기도 명강사 박현숙 사모를 통해 중보기도자로서 훈련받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교회에서는 수능 당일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를 준비합니다. 십이 일 목요일 수험생을 둔 학부모님과 중보기도자, 중앙회 부모님들이 함께 나와 교회와 다음 세대를 이끌 중앙회 차세대 아이들을 위해 기도의 불을 지펴주시길 바랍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것입니다. 신임 및 명예장로와 신임권사 지원자 접수가 진행됩니다. 오늘 십일월 일일부터 목양사역국에서 지원서를 교부하며 각 담당 교구 목사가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지원서 접수를 받습니다. 지원 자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주보와 지원서에 첨부된 안내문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미술인 선교위원회에서 미술인 선교위원회 작가들의 전시회를 친교실에서 개최합니다. 아울러 전시작품을 엽서로 제작해 비치하니까요. 전도용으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미술인 선교위원회 정기전에 성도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오는 십육 일 사회복지법인 수원중앙복지재단에서 제육 회 자선 골프대회가 한화 컨트리클럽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지난 오 년 동안 실업인위원회와 중앙골프회의 후원으로 장애인들과 위기청소년들을 돌보고 섬기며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사역으로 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올해 실시하는 대회도 장애인들이 생활하는 시설의 환경을 개선하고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사용될 것입니다. 함께할수록 나눔이 커지는 놀라운 기적에 성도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문엽 성도, 홍수정 집사의 장남 성윤군과 박봉선님의 막내 최사랑양, 이종일, 김미경 집사의 장남 건우군과 김주경, 한정린님의 장녀 가을양, 양만석, 노학여 성도의 장남 형준군과 정영식 성도, 김순애 권사의 자녀 미현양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이달의 추천 도서는 김길남의 굶주림보다 더 큰 목마름입니다. 이 책은 철저한 사상교육을 받았던 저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한 사람이 되기까지 박해받는 극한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의 기쁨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